목표가 없으면 헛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인생은 방향이다. 목표가 없는 삶은 나침반 없는 항해와 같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노를 저어도 방향이 없다면 결국에는 엉뚱한 곳에 도달하거나 표류하게 될 것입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죠. 목표가 없으면 헛된 인생을 사는 것이고 방향성을 잃은 배와 같고 결국에 와서 목표 없이 산다는 것은 헛된 여정이다. 이런 결론을 우리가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의미를 부여하라. 목표 없는 삶은 항해하지 않는 배와 같다는 고대 철학자 세네카가 이런 말을 했는데, 목표가 없는 삶이 얼마나 방향을 잃기 쉬운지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목표를 설정함으로써 삶의 의미를 부여하고 성장과 발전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목표 설정이 없다, 목표가 없다, 인생의 목표가 없다, 이런 사람은 삶의 의미를 부여하기가 쉽지 않죠. 어떤 그 일이나 인생의 동기부여를 갖기도 어렵고, 그래서 우리가 대개 보면은 20대 때, 이제 대학교 다닐 때는 이제 인생이라는 게 뭐냐, 뭐 이러면서 철학서적도 읽고 철학 과목도 듣고 그러니까 철학이라는 게 뭐냐, 인생이라는 게 뭐냐, 뭐 이러면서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고 뭐 이성도 만나고 이러면서 여러 가지 그런 생각도 하고 책도 읽고 다양한 취미 활동이나 여행도 하고 그러는데, 일단 이제 사회인이 되게 되면 직장을 다니거나 사회인이 되면은 또 결혼을 하고 나서는 그 인생의 목적이라는 것이 구체적이지 않고 인생의 목적에 따라서 가는 게 아니고 주어진 대로 가는 거죠. 회사에 취직했으면 그 회사에서 하라는 대로 그냥 가는 거고, 결혼을 했으면 그냥 결혼해가지고 애 낳아서 애 키우고 가정생활하고 아무런 목표가 없는 거예요. 목표 없는 삶은 위험하다. 옛날에는 산에 올라가면은 야호를 많이 외쳤죠. 야호 하면은 뭐 저쪽에서 그 메아리가 친다고. 근데 그게 그 시작이 예전에 보니까 그 초등학교 때 그 교과서에 나왔던 것 같아요. 그 내용이. 야호, 산에 올라가서 야호를 외치면 그 메아리가 울려 퍼진다. 또 그런 노래도 있고. 그래서 그 메아리라는 그 개념을 이제 그때 어렸을 때 이제 배웠는데, 목표 없는 삶은 공허합니다. 이게 이제 메아리 같아요. 메아리. 아무리 외쳐도 돌아오는 것은 공허함뿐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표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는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직장인이 돼서 회사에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을 하다 보면 이제 술 문화, 한국에는 술 문화가 많기 때문에 술이나 먹고 그냥 거기에서 승진하고 뭐 이런 거를 위해서 이제 인생을 사는 거죠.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 같이 이리 왔다 저리 왔다 그냥 주체 없이 자기의 곧은 생각이 없는 것입니다. 중국 고사에 보면은 우공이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공이산. 그러니까 이게 우공이라는 게 사람 이름인데, 우공이라는 노인이 집 앞에 이제 큰 산이 이제 있어가지고 이게 불편해가지고 평생을 걸쳐가지고 이제 흙을 조금씩 옮겨서 산을 없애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합니다. 웃기는 얘기죠, 한마디로. 산을 매일마다 어느 정도 흙을 옮겨가지고 산을 없앤다는 게 말이 안 되는 소리인데, 하여튼 이 우공이라는 그 노인이 그 끈기와 목표의식을 가지고서 계속해서 그렇게 했더니 결국에 가서는 신의 감동이 생겨서 산이 사라졌다. 이제 이런 그 고사예요, 고사. 고사가 있다는 얘기인데, 우리가 이제 이 중국 고사 우공이산이라는 이 말을 통해서 분명한 목표가 필요하다. 분명한 인생의 목표가 있을 때 어떤 성취도 가능하다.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생의 목표 없이 그냥 주어진 삶을 살기에 바쁘죠. 야, 오늘 하루 살기도 바쁜데 무슨 장기 목표라든가 인생의 목표는 그건 거치장스러운 거지. 경영학의 아버지 피터 드러커가 있습니다. 목표 없는 조직은 바람 부는 대로 흔들리는 배와 같다. 이런 말을 남겼는데, 개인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 없이 살아가면 순간순간 즐거움에 집중하게 되고 장기적인 성장이라든가 그 성취감을 이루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인생을 이제 행복하게 잘 사는 사람들의 그 대표적인 예를 보면 이제 주말마다 이제 영화 한 편 보고 외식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동남아 같은데 정기적으로 1년에 한두 번 정도 뭐 베트남이라든가 동남아 같은데 일본 같은데 여행을 가고, 이런 것이 이제 이런 정도 되면은 뭐 최고조로 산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인생의 목표를 가지고 장기적으로 인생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계획하고 노력한다 그러면은 동남아 가지 말고 미국 여행을 하셔야 됩니다. 미국 여행.
미국을 와봐야 이 세계의, 이 세상의 내일과 미래가 어떻게 변하고 발전될 것인가, 나는 무엇을 해야 되며 나는 누군가 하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됩니다. 물론 유럽도 좋아요. 그러니까 유럽이나 미국은 보통 최소 일주일에서 10일 이상, 7일에서 10일 이상의 시간을 투자해야 이제 갈 수 있는 데고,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화려하죠. 과거의 그런 문화 유적이라든가. 그렇지만은 유럽은 이제 화려한 대신에 인류의 과거에 대한 것을 배우는 것이고, 미국 여행은 인류의 미래, 앞으로의 그 인류나 세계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 것인가, 거기에 대한 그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동남아를 가지 마시고 미국 여행을 가야 됩니다. 그 젊은이들 유학도 마찬가지예요. 혹시 이제 이 강의를, 인강을 듣는 젊은이가 있다 그러면은 그 미국 유학을 가셔야 돼. 미국 유학을 오세요. 미국으로. <laughs> 환영합니다. 미국 유학을 오셔야 돼. 그래서 이제 영어권이 많죠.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영어권이 많은데, 미국 본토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이런 데가 있고, 조금 더 나가면 이제 인도라든가 필리핀까지 뭐 이렇게 해서 영어권으로 해서 가는데, 이제 여러 가지 여건으로 해서 뭐 필리핀이나 이런 데 가서 영어 배운다고 갔다가 잘못된 인생을 걷는 사람도 많은데, 또 요즘은 호주로 많이 가더라고요. 호주로. 예전에는 이제 캐나다 많이 갔다가 호주로 이제 그 단기 유학이죠. 어학연수 같은 거나 뭐 단기 유학으로 해서 호주를 많이 가는데, 왜 영어를 배우려면은 그 미국 본토로 와야 되잖아요. 호랑이 굴에 들어와야 범을 잡는 건데, 내가 이제 미국 살면서, 이제 미국에서도 이제 중심 도시 LA에 살면서, 그런 사람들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좀 심하게 말하면 한심하고, 정말 인생, 헛된 인생을 사는구나. 그러니까 대부분은 이제 그 생각이 들지 않는 거죠, 이게. 어떻게 미국 본토를 내가 들어가나, 미국을 들어가나, 이런 생각에서 못하고, 이제 그 옆 근처, 옆 동네로 가는 거죠. 캐나다나 아니면 호주 좀 약간 만만한 데가 없을까 하고, 이제 비용이라든가 이런 가지 생각해서 그렇게 하는데, 미국을 와야 돼, 미국을. 미국을 와서 여기서 생활해 보면은 정말 사람이 달라집니다. 사람이 달라지고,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그런 그 인생관이라든가 철학이 생기면서, 인생 계획이 생기는 거야, 인생 목표가. 그러니까 애가 좀 어리버리하던 사람이 갑자기 미국 와서 이게 너무 똑똑해지는 거야. <laughs> 오늘 이제 이 인강을 통해서 손동원 박사가 여러분들에게 공짜로 그냥 엄청난 그 노하우를 가르쳐줬네요.
인생의 목표 없이 살아가면 순간의 즐거움에 집중하게 된다는 거예요. 순간의 즐거움. 이게 다 우물 안의 개구리 마냥 이게 이 세상의 전부인가 보다. 미국 대통령이 되면 온 세계 나라의 정상들이 쩔쩔맵니다. 아, 왜 그런가? 거기 가봐야 될 거 아니에요. 거기 가봐서 미국 사람을 만나보고 미국의 맥도날드도 직접 자기가 사 먹어보고 사람들이 어떻게 사나 이런 것도 보고 연구도 해보고 공부도 하고. 인생 목표 없이 살아가면 순간의 즐거움에 집중하게 된다. 그래서 아무리 해봤자 우물 안의 개구리처럼 장기적인 성장이라든가 성취를 이루기가 어려운 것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태어난 동네에서 빙빙빙빙 돌다가 끝나는 인생이죠. 이 인생 목표가 삶에 주는 의미는 무엇인가? 공자는 지지자는 호지자만 못하고 호지자는 낙지자만 못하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이 말을 해석하면은 아는 것보다 좋아하는 것이 낫고 좋아하는 것보다 즐기는 것이 낫다, 이런 미닝이에요. 우리가 인생 목표를 설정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이게 이제 목표를 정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과정을 즐겨야 된다는 거죠. 과정을 즐기면서 결론적으로 결과 쪽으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보통 사람들이 생각한 것은 그 과정은 무시하고 그냥 결과만 중요시하잖아요. 이런 사람은 인생에 철학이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인문학이 부족한 거예요. 인문학이. 책을 좀 많이 읽고, 그러니까 자기에게 필요한 것만 달달달달달 외우고 암기해가지고 대기업에 취직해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인문학이 부족하죠. 이게 인생에 대한 풍요로운 그게 없는 거야. 미국의 철학자 랄프 왈도 에머슨은 유명하신 분인데, 목표는 단순히 도달해야 할 끝이 아니라 성장하는 과정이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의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에서 배움과 경험을 통해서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혹시 이제 이 손동원 박사의 인강을 들으시는 그 20대가 있다 그러면은 모든 거 지금 다 팽개치고 시베리아 그 횡단을 한번 해보셔야 돼. 블라디보스톡에서 시작해가지고 유럽까지 한번 해보세요. 물론 이제 약간의 그 준비라든가 이런 건 필요하겠죠. 그냥 빈몸으로 가서 할 수는 없는 거지만 여러분 계획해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블라디보스톡에서 시작해가지고 <clears throat> 유럽까지 대륙 횡단하는 것에 성공한다 그러면 배낭여행이죠. 여러분 엄청난 배움과 엄청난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다 팽개치고 그거부터 하셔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여유가 있다 그러면은 미국 유학에 도전하고, 이게 이제 미국도 유학이 이제 단기가 있고 중기가 있고 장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에 체류하는 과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시민권을 따는 과정이 있고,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도전을 해야 뭐가 될 거 아니야. 인생에서 목표 설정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이 보통 보면은 목표를 세우는 게 어렵다 그래요. 인생의 목표를 써봐라, 종이에다. 그러면 그거 뭐 쩔쩔쩔 매면서, 응? 인생의 목표가 뭐냐. 그러니까 글을 쓸 줄 몰라, 글을. <laughs> 자기의 생각을 글로 표현을 해야 되는데, 글로. 그러니까 단답식이잖아요. 예전에는 이제 예전에 60년대, 70년대 뭐 그 정도는 대통령. 인생의 목표가 뭐냐? 그럼 대통령. <laughs> 최근에는 이제 뭐 스포츠 운동선수, 뭐 야구선수라든가 뭐 연예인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자기의 그 인생 목표를 글로 써야 되는데 그걸 할 줄 몰라요. 손자병법에 보면은 지피지기 백전불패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과 환경을 아는 것이 성공의 키다, 성공의 열쇠다, 이런 말을 남겼는데, 인생의 목표를 설정하기 위해서는 나를 좀 알아야 돼. 내가 누구냐. 나 자신을 먼저 깊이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안 된 사람 있죠? 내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 내가 내 자신이 누군가, 이런 사람은 무조건 여행을 떠나야 돼. 여행. 지금 다른 거 다 팽개치고 여행을 떠났어. 내가 지금 내 자신이 누군가, 내가 왜 인생을 사는가, 이거 모르는 사람은 아니 그러다 죽을 거예요. <laughs> 자기가 안 해보던 걸 해봐야 돼. 안 해보던 거. 근데 제일 쉬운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여행을 떠나는 거죠. 여행을 떠나서 이제 또 깊은 독서라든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자기 자신을 이제 발견해야 되는데, 예전에는 이제 철학서적 같은 거 읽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강점과 약점을 분석하고 현실적으로 도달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시골 깡촌이라고 그러죠. 시골 깡촌에 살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릅니다. <laughs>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시골의 깡촌에 살다가 중학교 무렵이 돼서 기차라는 걸 처음 본 사람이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서울에 살던 사람은 말도 안 되는 소리지. <laughs> 그러니까 시골 깡촌에 살면은 동물원 같은 데 가서 뭐 기린이며 뭐 사자며 뭐 낙타며 이런 거 구경 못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떤 사람이 시골 깡촌에 살다가 중학교 때 그 기차라는 걸 처음 접하게 됐다고 그랬는데, 이분이 한국의 그 유명한 대학교 총장님이 됐어요.
인생의 목표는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 그 삶의 의미를 부여한다. 그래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그 프로세스 중에서, 과정 속에서 성장하고 발전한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목표를 세우면 이 동기부여가 생겨요. 목표가 동기부여의 원천이 돼가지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힘을 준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그 똑순인가? 뭐 그런 이야기 들어보면 그런 예화들이 많잖아요. 옛날에 이제 어려웠을 때 60년대, 70년대에 100만 원을 모은다. 100만 원, 그때 당시 100만 원이면 지금으로 얘기하면 뭐 1000만 원, 1억 정도가 될 정도 될 텐데 1억을 모은다. 그래가지고 이제 하루에 얼마씩 해가지고서 자기가 돈을 많이 벌지는 못하더라도 매달마다 얼마씩 저축해가지고 그것을 통해서 앞으로 이제 그 돈을 가지고 뭐 가게를 차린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목표를 세우니까 목표가 동기부여의 원천이 돼가지고 살아가는 그 어려움을 극복하는 그 파워를 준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인생 목표가 있어야 돼. 인생 목표가 있으면 하루하루를 재미있게 의미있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 인생 목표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들이 많은데 지피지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기지피죠. 지기지피. 지기지피. 자신을 알고 지기, 자신을 알고 지피, 적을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그러니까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해서 목표를 설정해야 한다. 이런 말입니다. 마부작침 이런 말이 있는데요. 마부작침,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든다 이런 뜻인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되는 소리네. 도끼를 갈아가지고 언제 그걸 바늘을 만들어요. 바늘이 조그만 건데. <laughs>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이제 끈기 있는 노력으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목표는 꿈에 날개를 달아준다. 미국의 동기부여 강사 지그 지글러가 했던 그 명언인데, 지그 지글러라는 사람이 좀 그 이름이 좀 특이하죠. 저도 이 책을 이분 책을 좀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긍정 마인드로 적극적으로 그런 쓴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목표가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동력을 제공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인류사를 이렇게 쭉 살펴보면은 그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명확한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있었다. 이 사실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스티브 잡스는 세상을 바꿀 제품을 만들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었고, 마리 퀴리는 과학 연구를 통해서 인류에게 기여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전에 그 마리 퀴리에 대한 그 영화가 있어서 제가 좀 한번 봤는데 뭐 내용은 재미가 없어요, 별로. 그냥 그 마리 퀴리에 대한 그런 인물사에 대한 내용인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아주 특별한 남다른 면들이 많더라고요. 이분은 진짜 그 사람들로부터 존경받을 만한 분인데, 이분이 이제 그 장학금을 받아가지고 그 박사 학위를 받았는데 나중에 자기가 취직을 해가지고 뭐 얼마 안 되는 돈을 그냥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지고 나중에 그 장학금 받은 걸 다 돌려줬어요. 돌려주지 않아도 될 거를. 그러니까 이분은 기회가 되면은 이제 그 어린아이들이라든가 부모가 이제 자식들한테 뭐 책 사줄 때 그 마리 퀴리에 대한 그런 그 자서전 같은 거 있잖아요. 전기집 같은 거, 이런 거 좀 읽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분은 참 굉장히 그 인성이 남다른 분이야. 그러니까 스티브 잡스라든가 마리 퀴리의 공통점은 자신의 목표를 향해서 끊임없이 노력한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손동원 박사의 인강을 들으시는 여러분들, 인생의 목표가 뭡니까? 인생의 목표가 뭐예요? 아이고, 저는 인생의 목표는 없어요. 옛날에 20대 때 좀 세우다 말았는데 <laughs> 옛날에는 일기도 좀 쓰고 뭐 이랬죠. 옛날에는 일기도 쓰고 여러 가지 물론 생각도 좀 하고 그랬는데, 지금 인생 살아간다는 게 그렇게 뭐 생각을 하고 계획을 세워서 될 만한 게 뭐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십니까? 그냥 되는 대로 사는 거죠. 뭐 오늘 지금 하루 살아가기도 급급하고, 지금 뭐 세상이 돌아가는 것이 급박하고 물가도 막 오르고 정신없어요. 언제 이 일을 가지고 내가 먹고 살까 이런 생각하다가 그냥 지나가는 거죠. 여러분, 이 말이 여러분의 할 수 있는 최대의 말인가요? <laughs> 인생 목표에 따라서 여러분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인생의 목표를 수립하고 변화된 미래를 맞이하자. 5가지 제안을, 5가지 원칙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의 가치관을 정립하라. 가치관. 가치관이라는 게 뭐예요? 가치관. 내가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자신만의 가치관을 정립해야 돼요. 그러니까 삶의 우선순위죠. 1번, 2번, 3번, 4번. 어떻게 동시에 뭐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없는 거니까 자기가 제일 우선으로 생각하는 게 뭔지를 정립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는 목표를 설정하라. 가치관을 바탕으로 해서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해야 돼. 아이고, 제가 지금 나이가 많아서 지금 뭐 제가 내일 모레면은 70이 넘어요. 뭐 이런 분도 계시는데, 그러면 뭐 지금 죽을 것도 아니면서 죽는 날까지 그냥 헛된 인생을 사는 거야, 당신이야말로. <laughs> 나이가 70이다, 80이다, 죽을 때가 다 됐어도 죽는 날까지 삶의 목표를 설정해서 하나씩 그것을 이루어 나갈 때 인생의 가치가 있는 거야. 인생의 의미가 있잖아요. 그렇지 않고 아무런 사는데 아무런 그 삶의 목표도 없이 의미도 없이 산다 그러면은 그 주변에 있는 사람이 나이 든 사람 생각할 때 뭐라고 얘기를 하겠어요? 거지의 인생의 목표는 뭘까요? 요즘은 거지라는 말을 안 쓰죠. 홈리스란 그러나요? 요즘에 홈리스라고 그러나요? 미국에서는 홈리스라고 그러는데 거지들의 인생의 목표는 뭘까요? 예, 길바닥에 떨어진 그 담배 꽁초 누가 피다가 만 꽁초 그거 하나 어떻게 주워가지고 불 붙여서 담배 그거 마지막 한 모금 빠는 게 인생의 목표입니다. 그런 말을 할지도 몰라요. 가치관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해라. 그래서 목표라는 건 이제 단기 목표, 장기 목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해야 되고, 어떤 분은 이게 글을 쓰는 거가 서투신 분들이 많아요. 대개 보면 어떤 정보나 아니면 이런 무슨 대화나 이런 게 있으면 어디 수첩이나 이런 메모장 같은 데다가 볼펜으로 그걸 기록을 해야 되는데 기록을 하지 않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잊어버리겠죠. 자기가 무슨 뭐 IQ가 무슨 200이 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사람의 능력은 한계가 있는데 기록을 하지 않는 분들이 많아요. 기록을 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누구한테 연락이 오면 바로바로 그 답변을 하지 않는 사람들. 자, 세 번째 전략은 계획을 수립하라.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해야 됩니다. 이 플랜에는 타임, 시간이라든가 자원이라든가 방법 같은 게 이제 구체적으로 포함이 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이제 제일 중요한 건데요. 실천하라, 실천하라. 그래서 뭐 거창하게 인생의 목표를 설정하고 뭐가 어떻고 이런 것보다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작은 목표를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게 좋겠죠. 작은 목표를 하나씩 하면서 큰 꿈을 가질 수 있는 데까지 갈 수 있는 것이 보다 이제 현실적일지도 모릅니다. 현실적일 거예요, 아마 그게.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우리 생활 주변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건 뭐냐면은 독서와 건강이에요. 그러니까 책을 읽는 것과 이제 그 운동, 책을 읽는 것과 운동과 이제 취미 활동. 이제 요런 거는 무슨 뭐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특별히 계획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간단하게 해가지고 그걸 실천할 수 있는 건데 뭐 거창하게 할 것도 아니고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실천해 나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한국도 그 문화나 이런 시스템이 잘 발달이 돼서 자기 집, 자기가 사는 동네 주변에 다 도서관이 있더라고요.
도서관에 가서 그 아이디 제공 저기 보여주고서 들어가면 누구든지 들어가는데, 도서관 들어가서 책을 빌려서 뭐 돈 한 푼도 안 들이잖아요. 돈 안 들이고 책도 보고 거기서 이제 그 인터넷 이용해 가지고 여러 가지 정보나 이런 것도 얻을 수가 있고, 그러니까 자기가 계획을 세워서 하루에 책을 한 권씩 읽는다든가, 뭐 그게 그 읽는 속도가 느리다 그러면 뭐 일주일에 한 두 권씩 읽는다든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운동 같은 경우도 자기 집 주변에 공원 같은 데를 이렇게 몇 바퀴 돈다든가. 그러니까 한국이 보니까 제가 한국 방문해서 보니까 너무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그 도서관도 그렇지만 자기 집 주변에 보면은 그 트레일러 코스라고 해서 그 산책 코스가 다 있고, 또 공원도 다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그런 데 가서 이제 바람도 쐬고 이제 정기적으로 그런 운동 같은 거나 이런 것도 좀 하고, 그다음에 자기가 좋은 취미를 하나 선택을 해가지고 취미 활동도 하고, 또 SNS 통해 가지고 사람들과의 그 대화라든가 이런 것도 좀 접할 수 있고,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이걸 하다 보면은 하루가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다 보면 또 달라져요, 목표가. 그러니까 인간은 위대한 거죠. 자꾸 이게 발전이 되거든. 조금씩 조금씩 발전. 그러니까 이제 목표를 세워가지고 일주일 단위로, 그 다음에 한 달 단위로, 그 다음에 이제 분기별로 봄, 여름, 가을, 겨울, 그 다음에 1년 지나고, 그 다음에 뭐 3년, 5년, 10년. 그러니까 뭐 롱텀으로 세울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너무 길게 세우면 지루하니까 일주일 단위로 한번 세워서 한번 해보세요. 일주일에서 한 달. 그 목표로 해가지고 뭔가 변화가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여러분의 그 인생 목표에 따라서 여러분의 미래가 획기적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다섯 번째 단계는 이제 피드백인데요. 반성 및 수정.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을 이제 한번 반성해 보는 거지. 이게 좀 그 노선을 좀 바꿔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는 뭐가 어떻고 어떻고 그게 있을 거 아니에요. 막 예를 들어서 도서관에, 동네 도서관에 가서 뭐 하는 거가 이 시간이 좀 안 맞고 점심 먹는 거하고 뭐가 된다든가, 아니면 직장 일 하는 거하고 좀 어떻게 안 된다든가, 책을 빌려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작은 노트를 하나 마련하셔야 돼요. 오늘부터. 지금 이 인강을 듣는 즉시 노트를 하나 마련하세요. 노트를 마련하셔가지고 노트하고 펜을 준비하셔가지고 노트에다가 날짜를 쓰시고 몇 년 몇 월 며칠 무슨 요일, 옛날에 그 저기 일기 쓰듯이 오늘 날씨는 뭐 어떻고 기분은 간단하게 자기의 그런 것도 좀 써놓고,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뭘 하려고 그런다. 손동원 박사의 인강을 들었더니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렇게 해보라고 그러던데 요거 한번 해서 내가 한번 좋은 결과를 한번 얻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노트에다가 좀 오밀조밀하게 이렇게 좀 쓰세요. 노트에다가. 쓰다 보면 또 사람이라는 게 욕심이 생긴다고. 볼펜도 좀 좋은 걸 좀 사야 되겠네. 그 문구류 같은 데 가가지고 빨간 거, 파란 거, 뭐 여러 가지도 하고, 뭐 형형색색으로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욕심도 생기잖아요. 그 노트도 좀 좋은 거로 해가지고 가죽으로 된 것도 사가지고서 쓰다 보면은 거기에서도 발전이 생기는 거예요, 자꾸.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써라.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그 인생 여정을 써야 돼, 자꾸. 써가지고 그걸 보면서 이렇게 반성할 수 있는 거야, 자기가. 자기의 인생을 다시 돌아보고 수정할 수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엄청난 거예요. 이런 과정, 지금 제가 5가지의 아주 구체적인 제안을 드렸는데, 이런 게 없는 사람은 진짜 헛된 인생을 사는 거예요. 헛된 인생을. 그러다가 이제 병원 가서 갑자기 암 걸렸다 그러면 바로 죽는 거예요. 인생의 목표가 없는 삶은 나침반 없이 항해하는 배와 같습니다. 이 인생의 목표라는 것은 삶의 방향을 설정해 준다. 또 우리 인생의 성장과 발전을 이끌어낸다. 이거 좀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목표 없이도 잘 살았는데요. <laughs> 지금까지 인생의 목표라는 게 뭔지도 모르고 그딴 거 안 해도 잘 살았어요. 그렇죠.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순간의 행복을 느낄 수 있다니까. 순간의 행복을 느낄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목표가 있는 삶이 더 충만하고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제라도 좀 돌이켜서 <laughs> 자신만의 그 인생의 목표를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말 하실 때 한번 해보세요. 이제라도 자신만의 인생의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향해서 한 걸음씩 나아가야 meaning life, 의미 있는 인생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